수영 가요.
원래 그런 게 있어.
먹다가 찍는 제 밥입니다. 이거 먹고 이십사 시간 단식. 수영 고고. 이십사 시간 단식하고 지금 첫 끼가 장어예요. 단백질이 맞죠? 이거 너무 먹고 싶었다. 그런데 당이 조금 높지만 춥겠지. 야, 오늘은 오랜만에 블루베리를 넣어봤습니다. 죽이 돼버렸네. 수영을 못 가서 걸으러 나가요. <laughs> 산책하는 길에 이런 게 있어. 일단 이십사 시간 단식은 다 했고 이걸 하나 먹을게요. 그리고 밥을 먹어요. 밥을 먹습니다. 단식 후 첫 끼. 두부모 토스트. 샐러드. 걸으러 나왔습니다.
근데 찍히고 있는 거야.
양배추 샐러드랑 팽이버섯 덮밥, 양파도 있고. 오후 간식으로 이것을 먹겠습니다. 맛있겠지요? 추우니까 이렇게 하고 나왔지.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똑같은 바나나 맛이 있겠지? 그거랑? 내 밥. 맛있. 그라탕. 난 이게 그렇게 맛있던데. 오늘도 빠르게 걸으려고 나왔어. 근데 어제보다 조금 늦었네. 키키. 하, 아침으로 먹어야지.
오랜만에 김밥
나왔습니다. 닭가슴살과 김치 이거 묵은지 무쳐놓은 거. 일단 이십사 시간 이제 단식을 해야 되므로 끝이에요.